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하는 시간입니다. 대한민국 우남 애국 대상 시상식입니다. 네, 제일 회가 중요하죠. 제일 회로 이번에 우남 대상을 받으시는 분들입니다. 호명되시는 분들은 강당으로 올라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대한민국 우남 애국 선교대상 김진홍 목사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음악, 음악 꺼주시고요. 시상에는 소망교회 원로 목사이신 박선희 이사장이겠습니다. 김진홍 목사님은 두레 공동체 대표이시며 새벽을 깨우다 외에 이십여 권의 책을 출간하셨고 열두 권의 설교집을 쓰셨으며 대한적십자에서 적십자 봉사장 금장을 받으셨습니다.
앉으세요, 거기.
대한민국 우남애국 선교 대상 김진홍 목사.
앞에 좀 앉아주세요, 여기 카메라.
귀하는 투철한 국가관과 애국심을 가지고 목회 경력 오십삼 년을 통해서 하나님 사랑과 겨레 사랑을 몸소 실천해 오면서 국부 이승만 대통령의 건국이념의 뜻을 받들어 자유 대한민국의 영원한 번영과 발전의 말씀을 통해 선포하며 기독교 선교 한국으로 통일을 이루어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려는 비전을 국민에게 심어준 업적과 공로가 지대하여 건국절 칠십육 주년을 기념하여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우남애국 기념사업회 총재 김호일, 대회장 김춘배, 이사장 김소엽 대도. 네, 마이크를, 어, 마이크를 좀 전해주시고요. 소감 주셔요. 네, 그 자리에 계시고요. 네, 두 분은 그 자리에 계시고 소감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소감 한 말씀 부탁합니다.
앉으셔야 돼요, 앉으셔야 돼요. 뒤에 카메라 때문에 안 돼요.
총재님 위로 올라오세요.
총회장님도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총회장님 빨리요.
카메라 앞에 보세요.
네, 소감 한 말씀 부탁합니다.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 저 뒤에 내려가지 마시고 뒤에 앉아 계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우리 카메라맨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주 좀 질서를 지켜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시상 받으신 분은 내려오지 마시고 무대 뒤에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음은 우남 애국 문화대상입니다. 김경래 장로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시상은 김호일 총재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대한민국 우남애국 문화대상 김경래 장로. 귀하는 투철한 국가관과 애국심으로 평생 언론 문화를 통해서 국부 이승만 대통령의 통치 이념을 받들고 애국 애족의 정신을 드높이는 칼럼과 기사로 애국심을 고취시켜온 공로와 업적이 지대하여 건국절 칠십육 주년을 기념하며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사 년 칠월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간단하게 소감도 한 말씀 해주세요. 네. 마이크 좀 전해주세요. 네. 마이크, 마이크 드리세요.
앞으로 남은 생에 우남 박사의 정신을 홍보하고 전파하는 데 조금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경래 장로님은 경향신문 편집국장과 한국정경연구소장, 한국국제기독협회 회장과 국제이사를 맡고 계십니다. 다음은 우남애국교육입니다. 김덕영 감독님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시상에는 한국기독교문화예술총연합회 회장이신 김소엽 이사장님이 하시겠습니다.
대한민국 우남애국교육대상 김덕영 감독. 귀하는 투철한 국가관과 애국심을 가지고 지난 수십 년간 대한민국의 건국 역사를 바로 알리고자 건국전쟁 다큐멘터리 영화를 제작하여 진실을 알리고 애국심을 고취시켜 국부 이승만 대통령을 바로 알리는 일에 열과 성을 다하여 헌신해 주신 그 노고와 업적이 지대하므로 국민 모두가 감사드리며 건국절 칠십육 주년을 맞이해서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이하대경. 네, 감독님은 장편소설 두 개의 고향을 출간했고요. 영화 김일성의 아들로 로마 국제 무지 어워드 대상을 받으셨습니다.
앉으세요. 핸드폰 옆으로 빼, 옆으로. 여기 봐주세요. 앞에 봐주세요. 오케이.
네, 소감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마이크 드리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화 건국전쟁 김덕영 감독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안 보이세요? 오늘 이 상이 앞으로 제가 오늘 이 상을 어, 위해서 많은 계속해서 많은 부탁드리고 감사드리고요. 건국전쟁은 앞으로 계속해서 대한민국의 올바른 역사를 바로잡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건국전쟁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남 애국 봉사 대상입니다. 주순옥 권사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주, 주옥순. 어, 어. 시상에는 사단법인 한류문화산업진흥원 이사장이신, 어, 신영재 이사장님이 안 오셔서 부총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대한민국 우남애국 봉사대상 주옥순 권사. 귀하는 투철한 국가관과 애국심으로 좌파들의 거짓 뉴스와 선동으로 나라가 혼란할 때 국부 이승만 대통령이 세운 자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수호하고 애국 애정의 정신을 몸소 봉사로 실천하는 일에 혼신을 다하였으므로 타의 귀감이 되고 애국운동의 불씨가 되었기에 건국절 칠십육 주년을 기념하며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이하 동문입니다.
네, 주옥순 여사는 여성사회운동가로 자유총회당 여성최고위원으로 많은 봉사에 앞장서고 계십니다.
네, 아니, 앞에 앉아주세요.
네.
자, 앞에 잠깐 봐주세요. 자, 찍을게요. 하나, 둘. 웃어도 됩니다.
네, 이제 어, 됐습니까? 네, 다른 분들은 내려가시고 오늘 시상하신 분 네 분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오늘 시상 받으신 네 분, 네.
아니, 저 수상 소감이요. 수상 소감 지금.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수상 소감. 수상 소감 마이크.
네. 어, 제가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승만 대통령은 살아생전에 이분이 이루지 못한 꿈이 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대한민국 여성들이 다 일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이 못다 이룬 자유통일을 반드시 이루도록 남아계신 우리 모든 분들이 그분의 뜻을 새기도록 자유통일 이뤄나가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패를 앞에 갖고 계시면 더 좋겠는데 다른 상패를. 네 분 기념 촬영 같이 하겠습니다. 그냥 그냥 찍으세요.
앞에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앞에 보세요. 앞에 보세요.
대한민국 화이팅! 네, 정말 수고하셨고 감사드립니다. 모두 아래로 내려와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자리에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또 시상식이 있으니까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아직 시상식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사진 촬영은 이따 해주시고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다 좀 앉아주세요. 네, 시상식이 또 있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세요. 어른들 말씀은 좀 잘 들어주세요. 네, 자리 정돈 좀 해주시고요. 다음은 감사패 수여식 순서입니다. 감사패 수여식 순서입니다. 받으실 분은 서울시민중앙회 총회장이신 우진화 총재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네. 네. 감사패 우진화님, 귀하께서는 평소 투철한 국가관과 애국심으로 결의 사랑과 이타적 삶을 살아오시며 사재를 모두 바쳐 사회와 모범 시민단체를 육성 지원해 오신 공이 지대하시어 건국절 칠십육 주년을 기념하여 모두의 감사한 마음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우남애국 기념사업회 총재 김우일, 대회장 김춘대, 이사장 김소혁, 대독. 네, 감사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자, 하나, 둘, 다시요. 하나, 앞에 보세요.
네, 우진아 총재님은 그 무대 위에 좀 앉아 계시고요. 또 한 분 모시겠습니다. 청주 온누리교회 담임이신 이성영 목사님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패 수여는 고종욱 총재, 부총재께서 하겠습니다. 감사패 이성영 목사. 귀하께서는 청주 온누리교회를 담임하고 한국뉴스신문을 발행하여 국회 조찬기도회 지도위원직을 성실히 수행하고 애국기사를 많이 써서 자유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바로 세우고 언론의 정론을 수립하는 일에 큰 공을 세웠으므로 건국절 칠십육 주년을 맞아 모두의 감사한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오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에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앞에. 여기 보세요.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앉으셔야 돼요. 앉아요. 앉아요. 가운데로 오세요. 앞에 보세요. 하나, 앞에 보세요.
네. 우진아 총재님 같이 나오셔서 기념 두 분 기념 촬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진아 총재님.
앞에 봐주세요. 앞에, 앞에 비켜주세요. 앞에 지켜주세요. 앞에. 자, 여기 보세요. 앞에 보세요. 하나, 둘,
네, 지금부터는 오늘